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우리 3장 오늘은 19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자, 거기 봅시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의 핵심은 우리는 잘 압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십자가의 복음이 이 세상 보기에는 뭐하다? 미련하게 보여요. 어딨죠? 3장 18절 보십시오. 시작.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라. 이 세상에서 언더라인 쳐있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한 미련한 자가 되라. 역설적인 표현이잖아요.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에서 더 뛰어나야 된다. 세상을 더 위대하게 살려면 더 뭐 이런 게 아니라 미련한 자가 되라. 무슨 말이에요? 세상 지혜에 대해서 미련한 자라 되라 이 말이에요. 세상 것을 모르란 말이 아니라. 그러면 바울은 여기서 오늘 19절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언더라인 점에서 미련한 것이니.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 19절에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래. 이 세상 지혜가 아무리 탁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뭐하다? 미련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적인 지혜가 아무리 타고나다 할지라도 세상적인 철학, 세상적인 학문, 학식 아무리 그게 탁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 지혜를 앞세워서 분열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를 앞세운 게 아니라 자기들이 갖고 있는 세상 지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 안에 분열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최고의 가치가 되지 아니하고 내가 알고 있는 세상에서 습득하고 했던 상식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걸 교회에 갖고 와서 그것이 최고인 양 고린도 교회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잘 알죠. 분파하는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께 보시기에는 얼마나 뭐다고? 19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뭐다고? 미련하대요. 얼마나 미련한지 몰라.
그렇다면 본절은 이 세상의 모든 지혜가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므로 모두가 거부하라는 뜻입니까? 아니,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이 습득한 지혜가 모두 미련한 것이므로 거부하라는 뜻입니까? 그런 말이 아니에요. 뭔 말이에요? 세상 지혜를 취득하되 어떻게? 말씀 안에서 분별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이 세상 지혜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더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서 세상 지혜를 어떻게 해요? 분별하라 그래요. 세상 지혜는 모두 나쁜 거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세상 지혜도 우리가 필요하는데 그 세상 지혜를 어떻게 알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어떻게 알아? 분별하라, 판단하라. 그러니까 어떤 영지주의자는 뭐냐면은 맨날 성경만 읽는 거야. 물론 저도 성경을 이제 목사님과도 그러지만 말씀 보지만 이 세상적인 어떤 그 책이라든가 어떤 좋은 어떤 그 뭐 에세이라든가 이런 걸 다 필요하지 않고 오직 이 성경만. 그 본문에 보십시오. 뭐라 한다고요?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써보십시오. 궤휼에 빠지게 하심. 자기 궤휼이 뭐예요? 꾀. 잘못하면 자기의 꾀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여기서 19절에서 말씀에 지금 기록된 바 그랬잖아요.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 성경에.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 구약 성경 어디를 지금 바울이 인용한 거예요? 욥기서. 그럼 가보세요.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구약 성경을 꿰고 있는 거예요. 꿰고 있어요. 욥기서 5장을 인용했어요. 바울이. 욥기서 가보세요. 13절이죠. 가보세요. 대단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게 이렇게 이 욥기서 그 5장 13절 말씀을 쫙 빼갖고 인용을 하겠냐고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간교한 자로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며 사특한 자의 궤교를 폐하게 하심으로. 여기 뭔 말이에요? 왜 욥기서 5장 13절과 고린도전서 3장 15절의 말씀과 달라요? 바울은 어떤 성경을 인용했다? 70인역. 옳지. 아, 가르쳐서 잘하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구약 성경은 여기 히브리어 언어거든요. 히브리어. 70인역 우리가 제가 한번 설명했잖아요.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를 뭘로? 헬라어로 해석해 놓은 그걸 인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지. 히브리어 성경을 그대로 바울은 인용한 게 아니라 이 70인역을 인용했다. 70인역은 뭐다고요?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라틴어로 번역해 놓은 거예요. 그걸 인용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가보세요. 고린도전서 3장. 그래서 욥기서 5장 13절 말씀과 달라요. 문자적으로. 읽어보세요. 기록된 바 거기서 19절 시작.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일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다르죠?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바울은 무슨 말이에요? 간교한 이 본절은 세상을 추구하는 자는 썩어질 육신의 만족을 도모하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꾀에 넘어간다. 이 해석이에요. 다시 한번 보세요. 좀 어려울 수 있잖아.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고린도전서 3장 19절이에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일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이 말이 뜻이 제가 지금 해석을 해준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은 간교한 자들로 자기 궤일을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세상 지혜를 추구한 자는 예요. 썩어질 육신의 만족을 도모한 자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다? 자기 자신의 꾀 넘어져서 파멸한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 지혜를 추구하면 파멸한다. 왜? 자기 궤율에 빠지게 돼. 궤율이 뭐라고? 자기 꾀. 여러분, 우리는 세상 지혜에 빠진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에 빠져야 되죠. 그래야지 어떻게 해요? 파멸하지 않습니다. 그래야지 뭡니까? 파멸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고린도교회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생각, 보여지는 외적인 것들로 가지고 분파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죠. 나는 바울, 나는 게바, 나는 아볼로, 나는 그리스도, 이렇게 막 계속 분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바울이 뭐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바울과 베드로와 아볼로가 그리스도하고 비교가 되냐. 이 바보 같은 놈들아, 막 지금으로 말하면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하고 비교가 되냐 이거야. 너희들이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르니? 어? 그분하고 어떻게 인간 우리하고 비교를 해? 하고 막 바울이 굉장히 화가 나고 질책을 하잖아. 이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 못 만나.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누가? 고린도 교회가. 오늘날도 우리 교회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성도들이 진짜 예수가 누군지를 잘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 많아요. 성인 중에 한 사람 뭐 이러고. 예수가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예요.
정리해 봅시다. 다시 한번 20절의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시작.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언더라인 치세요. 또 인용을 했어요. 그 여러분의 성경에 관주 성경 갖고 있는 사람은 인용을 시편을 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20절 시작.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이걸 어디서 인용했다? 시편 94편 11절. 가봐야지. 한 손으로 잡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이렇게 말씀을 보면 어떻게 바울은 성령에 의해서 성경을 썼다 하지만은 성령도 뭡니까? 내가 알고 있는 말씀 안에서 성령이 조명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도 말씀을 모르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조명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바울은 진짜 구약 학자고 구약 박사예요. 구약 성경을 공부를 엄청나게 한 사람이에요. 엄청나게. 시편 어디 찾으라고요? 92편 11절입니다. 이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시편 92편 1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원수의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에게 보응하심을 내 귀로 들었느니라. 요즘에는 어떻게 저는 이 시편에 있잖아요. 이 시편이 예전에는 시편을 좀 우습게 보고 그랬는데 너무 시편이 너무 좋은 거야. 여러분도 어떻게 한번 시편을 시간이 짧게 성경을 보고 싶다 그러면 시편을 한번 보십시오. 자, 다시 한번 보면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어떤 치밀하고 악랄한 계획일지라도 모조리 파악한다. 다시 한번 내 원수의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에게 보응하심을 내 귀로 들었더라. 이건 누구죠? 예수입니다. 예수예요. 내 원수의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봤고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에게 보응하심을 내 귀로 들었다. 보응이 뭐죠? 갚아주신다는 거죠. 그죠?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어떤 치밀하고 악랄한 계획지라고 다 알고 계신다. 다 보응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때로는요, 참 어렵고 억울한 일 당하고 힘든 일이 당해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잘 어떻게 지혜롭게 해야 되는데 저도 그게 잘 안 돼서 참 여전히 그냥 이런 마음이 생기는데 그게 안타깝지만 지금 바울은 하나님이 다 보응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싸우지 마라, 분파하지 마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다시 우리는 가봅시다.
고린도전서 3장 20절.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바울은 어떻게요? 70인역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주께서 지혜 있다고 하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 써보세요. 헛것. 헛것은 뭐죠? 쓸모없는 것, 무익한 것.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떠난 자들이 자기들이 아는 상식과 자기들이 습득한 세상 지혜를 가지고 자기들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아니, 이 봐봐, 멍충아. 아, 그 교회 가면 뭐가 나온다고. 그 교회 가서 그러냐? 뭐 이런 사람, 이렇게 노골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주께서 지혜 있다고 하는 자들의 생각을 뭐요? 헛것으로 아신다. 헛것이 뭐라고? 쓸데없어. 무익한 것. 여러분, 오늘 유튜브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했던 말을 했던 분이 누구죠? 어디서 그런 말을 했어요? 전도서. 전도서 이 땅에서 우리는 해 아래 모든 것이 뭐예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니까 무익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서두에 지금 얘기했지만 그 세상에 있는 모든 헛되고 헛된 헛된 것이 그리스도 말씀의 중심으로 우리가 잡고 세상의 학문과 이것도 모든 거 비추어서 낼 때도 이 세상적인 학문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귀한 도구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껴놓고 세상 말씀이, 세상 지혜가 더 우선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교회 문제가 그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가 정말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최고의 가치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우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즉 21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며, 여기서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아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봤잖아요. 뭐요? 바울, 게바, 아볼로. 그렇잖아요? 그들은 사람을 자랑했다고. 나는 게바가 좋다. 게바가 누구죠? 베드로잖아요. 나는 누가 좋다? 바울이 좋다. 나는 지금 현재 목회자 아볼로 목사가 좋다. 이렇게 사람을, 지금 바울은 정확하게 말하면서 뭐라고? 그 밑에 읽어보세요. 22절 시작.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다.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게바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아볼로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최우선적인 가치가 되신 분은 예수다. 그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바울을 바라보고 게바를 바라보고 아볼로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왜, 자 보십시오. 21절에 바울은 왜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합니까? 우리의 자랑의 대상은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그리스도밖에 없다. 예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바울은 왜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까? 고린도 교회가 사람을 자랑한단 말이에요. 아셨죠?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사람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지. 아셨죠? 저도 혹시 여러분에게 자랑거리가 좀 있을런가 모르겠지만 어떻게 저를 자랑한 게 아니라 우리 목사님을 이렇게 만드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자랑해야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그 말씀을 자랑하지 않으니까 목회자가 우상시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말한 모든 말이 그냥 다 진리에 옳은 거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 목회자가 다 모든 것이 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게 다 옳지 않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않다는 게 아니라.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성도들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랑의 영광의 대상은 누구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하나님 한 분뿐이다. 다시 한번 언더해 보십시오. 그런즉 누구든지 21절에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언더라인 쳐보세요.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우리가 자랑할 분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뿐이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하죠? 21절 하반에 만물이 다 너희 것입니다. 언더라인 쳐보세요. 만물이 다 너희 거다. 세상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사람을 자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뭐다고? 왜? 만물이 다 너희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 그 몇 명, 그 목회자 몇 명 그걸 놓고 자랑하지 마. 그 만물 속에 누가 들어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자, 만물이라는 거 써보십시오. 원어가 파스라는 단어인데 모든 것. 만물이란 이 원어 뜻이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 모든 것이 다 너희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설교를 듣는 우리 성도들이 혹여나 이런 말을 해서 모든 것이 다 너희 거라 그러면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도 내 것인데 왜 돈을 안 주냐, 내 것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물질을 내가 지금 있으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싶은데 물질이 없고 말이야. 하나님은 그렇게 주시지 않아요. 왜? 물질은 하나님과 겸비할 수 있도록 굉장한 힘을 갖고 있어요. 그 물질을 받을 수 있는 그릇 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구하는 그 물질도 풍요하게 준다, 이런 논리로 가면 안 돼요.
정리해보고 우리 이제 그 다음 장 보겠는데, 여기서 만물, 이 만물의 뜻이 뭐다고? 모든 것. 이 모든 것 안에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세계입니다. 써보십시오. 인간을 포함한 모든 세계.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아직 가보지 않았지만 나이아가라 폭포라든가 오늘도 우리가 산행을 하면서 우리 그 자연 환경을 보면서 그 자연 환경 모든 것이 우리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서 그걸 우리에게 준 거예요. 왜? 하나님의 창조물이잖아요. 그리고 오늘도 그 자연을 보고도 어떻게 해요? 굉장히 기뻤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세상을 보고. 그러면 에덴 동산에는 얼마나 좋았겠냐고. 엄청나게 말할 수, 형용할 수 없는 그 아름다운 자연들, 그 동물들, 식물들, 서로 잡아먹고 그게 아니라 약육강식이 아니라 얼마나 아름다워. 아담은 동물들을 부르면 다 동물들이 왔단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게 호랑이, 코끼리 할 것 없이 다 그 이름을 누가 지었죠? 아담이 지었어요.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이렇게요? 절대 권위자라는 거예요. 너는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아담이 말하면 모든 동물이 다 아담 앞에 말을 듣고 굴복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그 동물은 어떻게 약육강식으로 연약한 자를 잡아먹기도 하고 이렇게 돼버려요. 에덴에서 쫓겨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오셔서 그 에덴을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할 때도 굉장히 제가 강조한 말씀이 있죠. 뭐죠? 이미요 아직. 이미 우리는 에덴을 이루었지만 아직 완성이 안 됐다. 이미 우리는 하늘나라를 갖다 소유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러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먼저 믿었다고 잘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늘 어떻게 해요? 뒤에 일을 잃어버리고 앞에를 향하여서 계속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돼야 돼요. 근데 그걸 놔버리고 말씀 놔버리고 아, 이 정도 은혜가 되고 이 정도 아는데 이리 놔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망가집니다. 또. 왜? 죄를 상속받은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끊임없이 주님과의 교제, 이 말씀과 교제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과거에 은혜 받았던 것, 과거에 했던 이 모든 것들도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끝까지 우리가 말씀 안에서 경주자가 돼야 되고 깨어있는 자가 돼야 되고 때로는 눈물도 많이 흘리고 그 모든 과정이 우리가 올바르게 믿음 안에 걸어가고 있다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 안에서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마다 잘 이겨내는 교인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읽어보세요. 이 만물이란 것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세계라 그랬어요. 피조 세계 전체를 의미합니다. 만물은 다 너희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떤 존재예요? 피조 세계에 위탁받은 왕이잖아요. 내가 하나님도 부여받은 그런 신분에 굉장히 걸맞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근데 우리는 그리 못 살잖아요. 다 모든 것이 내 건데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그 만물의 지배를 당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사실을 깨달은 자들은 꽃을 보고도 꽃한테 이 얘기를 하잖아요. 아이고, 너 참 예쁘다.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예쁘게 해서 나보고 이렇게 기뻐하고 이렇게 꽃 다 피어났네. 수고했다. 막 이렇게 꽃하고도 대화하고 막. 에베소서 1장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좀 한번 보세요. 읽으세요. 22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 시작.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여기서 뭐 만물이 나와요. 모든 만물이 어떻게 한다고? 만물이 어떻게 한다고? 그 발 아래 복종하고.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한다? 만물이 우리에게 복종하는. 예수와 함께하지 않고는 우리가 만물을 우리에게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라 합니까? 만물 위에 뭐가 줬다? 교회의 머리다. 교회가 만물 위에 주인이래요. 우리가 교회 아닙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인데 어떻게 교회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만물의 지배를 당하잖아요. 두 번째 보십시오. 23절 읽어보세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다. 교회, 그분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그의 몸이니 저와 여러분은 교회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어떤 사람은 코의 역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 어떤 사람은 어떻게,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역할 감당을 다 하게끔 해놨다고. 그러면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의 충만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모든 이 만물이 너희 그리스도 안에 너희 것인데, 고린도전서 가보세요. 어떻게 너희가 서로 어떻게 해요? 파당을 지을 수 있느냐. 아셨죠? 우리 교회가 어떻게 어느 만큼 성장하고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성도들이 만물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것이요, 내 것. 그런데 읽어보세요. 22절 시작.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다 너희 것인데 파당을 지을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이해되죠? 이 본문을 마음을 깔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교회 파당이라는 건 사단의 세력인데 너희가 왜 너희 중심적으로 살아가느냐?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 아니 이 말이에요. 너희가 이런 존재야. 이런 대단한 존재야 너희가. 만물이나 모든 것, 사망이나 뭐 생명이나 모든 것이 다 어떻게 해요? 너희 것이다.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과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지만 예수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모르면 우리가 좌절하고요. 우리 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가 진짜 누군지를 알면은 우리 상황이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 어떻게 합니까? 이겨냅니다. 왜? 그분은 우리보다 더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았잖아. 예수는. 만물의 주인이 되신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냐고요. 낮아지고 섬기고 살려서 하나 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주님은 살았어요. 그렇게 힘든 삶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너희는 다 같이 2, 3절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결론은 하나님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 정체성, 우리의 모든 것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게 다 만물이나 세계나 사망이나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이런 사람적인 그런 걸로 인하여서 분파되어서 바울 목사님을 아프게 하듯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 되신 그분을 아프게 하듯이, 여러분 자신들이 나의 주인이 과연 누군지를 잘 깨달아서 그리스도 앞에, 말씀 앞에 복종하며 교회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를 깨닫고 만물이 다 내 것이지, 그런데 왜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해 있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하시기 바라요. 저도 그런 회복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말씀 안에서 그렇게 섬기는 목회자로 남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